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즘 이 아칼리 장인 랭킹을 보면 잘하시는 분들은 요즘 보통 다 점화를 들더라고요. 룬에서는 좀 갈리거든요. 에헤이, 이거 광고 잠깐만요. <clears throat> 오케이, NG. 자, 보통 보면은 요즘 좀 점화를 많이 기용합니다, 사람들이. 심지어 상대가 메이지일 때도. 그리고 여기 이 사람도 점화. 이게 요즘 트렌드가 아닌가. 그러니까 원래 저는 안정적인 걸 좋아해서 텔을 좋아하거든요. 이제는 살짝 취향 차이가 돼버린 게 점화 아니면 텔이. 일단은 첫 번째, 감전의 버프로 인해서 초반 킬각 보기가
날 막지 못해.
소환사의 협곡에
쉬워졌습니다.
여기서 날
3렙에 2 찍고 점화 들면 킬각도 나올만해요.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좀 팁인데 대포 타이밍 있죠. 대포 타이밍에 집을 갔다 오면은 라인 손해가 거의 없습니다. 민병대를 주기 때문에 라인 손해가 거의 없어서 점화를 드는 게 좀 더 수월해졌다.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물론 후반에는 텔 운영이 훨씬 좋겠죠. 훨씬 좋은데 요즘은 보통 후반을 잘 안 갑니다. 후반을 잘 안 가기도 하고 요즘 메타가 또 전령에서 이기면 이기는 그런 메타거든요.
겠어?
그래서 점화로 이제 교전에서 좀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점화를 들어서 한번 오늘 영상 보시고 괜찮으면은 솔직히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도 좀 잘 맞으면 쓸 것 같고, 감전 정복자 뭐 취향인데 이번 판에는 리안에다가 그불 가는 빌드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난 제약가.
가볼 거라 키아나 때문에 체력템 가면 좋긴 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체급 올려줘서
난 걸음마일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다고.
미니언을 먼저 쳐준다라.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렇게 해서 패시브 주어서 유지해주고요. 최대한 견제. 이 키아나 상대로는 1렙부터 최대한 견제해주는 게 좋거든요. 키아나가 롱소에 2포니까 더더욱 견제를 빡세게.
이젠 누구의 짓이
상대 점화감전이니까 이제 3렙에 이제 킬각 좀 조심해주고.
저 그냥 끝내야겠어.
그러니까 미니언 막타 타이밍에 앞에 있는 다음에 이 스킬을 계속 빼줘야 돼요. 이렇게. 오케이, 나한테 스킬 썼으면 미니언 한 마리 놓쳤죠, 근거리.
아깝다고 하더라고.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이거는 풀피 유지할게요. 키아나 포션 없고. 카마 근데 감전이었으면 방금 잡았는데 아쉽네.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이런 게 좀 아쉽긴 하죠. 정복자는 초반 라인전이 센 건 아니라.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는 카마 안 죽고 그냥 빠르게, 어차피 그냥 평타로도 잡는 각이니까.
넌 죽고 이게 바로 균형이지. 명상이니 셈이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뱅. 한 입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미안하다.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아이고.
그러게 도망을 갔어야지.
이러면 쌤쌤이긴 해. 키아나 1kill 준 거? 이걸로 오케이. 이거는 라인 박아주고요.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그리고 위에 시야 잡을게요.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적 더블 킬.
상대는 플래시 빠졌으니까 보고.
학살 중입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가?
자, 여기서 가면 올리면 변수가 없어집니다. 상대는 점화감전이라 한 턴만 버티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맞딜은. 그러니까 이제 체력템 올려서 한 번에 녹을 거 방지해주고. 그래서 제가 키아나나 탈론 상대로는 체력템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 이 변수를 없앨 수 있어서 계속 주도권을 잡는 게 가능하거든요. 이런 같은 경우에도 잡았죠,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잠깐만, 나 <laughs> 아니 이게 봤죠?
젊음과 실력, 그게 최고.
이렇게 못해도 그냥 무지성 점화 아칼리로 잡을 수 있다. 풀피 키아나를
라스리안 온디
이렇게 잡아주고, 패시브 터쳐준 건 깝이지만 잡았으니까 이렇게 계속 미드 차이 내주시고 피해주고, 키아나 CS 못 먹게 앞에서 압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해주고요. 레드니까 계속 스킬 이렇게 피해주고 다시 압박. 키아나 안 보이네요. 안 보이면은 일단은, 안 보이면은 어디 따라갈 생각 말고 일단 미드부터 밀어요. 그러면은 알아서 상대가 옵니다.
슬슬 마무리하지.
만약에 저기 갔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폭을 먹어서 좀 라인 더 이득 봐주고, 블리츠 왔지만 뭐 상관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아나가 죽었지만, 키아나한테 죽었지만 그렇게 뭐 손해는 아닙니다.
전쟁은
집 가서 이거 그냥 리안드리 뽑아서 변수 없애겠습니다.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만약에 방금 같은 상황에 이제 키아나가 간결 보였잖아요. 근데 이제 bottom이 죽어졌는데 bottom이 미드 차이라고 하면 이제 그거는 살포시 mute all을 누르면 됩니다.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위협적인 게 좋겠지.
저희의 잘못은 아니기 때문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밀고 정글 쪽을 봐줄게요. 왜냐면은 이게 라인에 있어봤자 이득 볼 게 별로 없거든요. 키아나가 사려서 이제 저한테 킬각을 안 주기 때문에.
약점 없는 사람은 내가 좀 앞당겨 주는 거지.
아, 근데 이렐리아가 5kill인 건 조금 변수인데? 오, 아니 고놈 참 야무지게 먹네. 체하겠다. 뭐 어쨌든 이러면은 또 미드 다시 압박해주고.
또 날 막지 못해.
근데 이제 압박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블리츠랑 에코의 위치를 잘 봐야 돼요. 키아나가 이렇게 양심 없게 딜교하면은 저도 같이 양심 없게 딜교 한번 해주고 계속 먼저 밀고 내려줄게요.
적도 많고 갈등도 많네.
이런 거 top 안 가는 게 좋은 게 여차하면 이렐한테 2대1 당하거든요. 그냥 제일 확실한 bottom을 파는 게 좋아요. 그리고 키아나가 압박 받아서 올 수도 있으니까 살짝 봐주다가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까비. 그러니까 이게 점화의 좋은 점이 이런 거죠.
골치 아픈 많지만
그냥 무지성 킬각이 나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게 상한 제이스가 상한 키아나를 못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이렇게 서는 게 맞는 게 제이스는 이제 보일 때마다 따여가지고 그나마 이제 판금장화를 든 이렐리아를 제가 잡을만 하거든요.
날 막겠다고?
잡을 생각 해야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리안들이라 잡을 수 있으려나? 그게 좀 걱정이네. 여기 원거리에 Q 쓸 때 잡아볼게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이렇게 확실하게 보고.
전장의 지배자.
이런 게 좋죠. 이렐리아 상대로 사이드를 이길만 하기 때문에 이렐리아가 마체에다가 헤르메스 가는 거 아닌 이상 뚫을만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점화도 있었으면은 사이드가 더 세겠죠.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그런 게 또 장점이란 장점인데 아까 에코 아래에 보였으니까 이거는 top 밀어줄게요. 육류충이라 심지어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밀어주고 집.
포탑을
이러면은 사실 변수가 없죠. 원래 제일 변수는 이렐리아가 크는 건데 그걸 이제 제가 사이드에서 막으니까. 설마 상한 제이스가 이겨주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니 이걸 이기네?
마법처럼 해춘
점화를 들었을 때는 꼭 옵젝 쪽에 붙어줘야 돼요.
그림자의 그늘이 어느
아니면은 껴주자. 이런 거 또 절대 안 지죠? 내가 힘이 세가지고
겨우
먹어주고
흔들리지 말아요.
가주고요.
라스리안 온디.
이렇게
담배는 많을수록 좋지.
아타칸 힘 줍시다. 힘 주고
가엔나.
잡아주고 이지랄도 잡아볼게요.
더블 kill,
플래시 있을 텐데
triple kill, 전설의
잡아주고.
남은
이렇게 잡아주고요. 최대한 째다가. 근데 이렐리아가 안 보여요. 미드에 왔을 수도 있거든요, 이렐리아. 이거 생각해서 장막이나 E 반응할 생각. 이렐리아 죽었구나. 언제 죽었니?
가마를 쓸
이건 밀만한데?
파괴했습니다.
잡아주고요. 그냥 이거 top 그냥 제이스랑 이렐 상대하게 냅두고 그냥 이거 미는 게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까비. 근데 이건 좀 이제 애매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사를
끝내자. 이 돌 때쯤에 궁 쓰면서 E 맞추면 또 잡을만 하거든요. 지금
더블 킬.
큰일 날 뻔.
포탑을
아니 이게 아칼리 이거 버그를 좀 없애줘야 돼. 자, 밀고 키아나 미는 거 한번 봐줄게요. 지금 위에 3명 있으니까 에코 와도 충분히 드리블 가능하죠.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살짝 봐주고 빠진 것 같으면 살짝 가서 미니언 웨이브가 지나갈 때쯤 지금쯤 가서 여기다 EQ 있죠? 그러면은 이런 건 또 붙어줄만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후, 이렐 상대는 정복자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렐인 줄 몰랐어요. 요네인 줄 알았는데 이렐리아가 Q로 피한단 말이에요. 아칼리의 Q를. 그래서 한 턴 정도 늦게 보고 써야 돼요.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알아두시면 좋고요. Q 쓰고 오겠다. 평타 써주고 Q를 못 썼네. 그리고 요즘은 집 타이밍 잡기 어렵다는 또 옛말이야. 숙련된 자는 또 잘 잡을 수 있어요. 피해주고요. 감전도 써주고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 게 말이야.
맞춰주고 Q까지 한 번 더. 근데 이제는 스킬이 없어서 빠져야 돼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무조건 져요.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
판테온도 왔네. 죽진 않을 것 같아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었네. 저만 이게 안 좋긴 해요. 저만 이렇게 들면은 만약에 말렸다?
교훈은 얻었겠지?
살짝 복구하기가 힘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옆적인 게 좋게.
제압되었습니다.
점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점화가 또 이런 3대3 교전 뭐 이런 건 더 세니까 또 그런 거 적극적으로 이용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좋은 점이 이제 이렐리아 같은 이런 치감 있는 애들
날뛰고 있습니다.
면상의 쓰레기는 이젠 질색이야.
상대로도 괜찮죠. 치감구를 갈 필요도 없이 사일러스 같은 상대로도 괜찮고.
기분 따라?
<clears throat> 또 좋은 점이 이제 점화쿨이 돌 때마다 상대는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계속 이렇게 해서 차이를 벌려주는 거예요. CS 차이 지금 12개 이렇게 계속 압박 넣어주면서. 근데 이게 점화를 들면 진짜 무서운 점이 풀피 솔킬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 이렐리아 입장에서도 아니 이거 Q로 먹어야 되는데 먹을 수가 없네가 돼버리는 거고, 결국에는 CS 차이는 더 벌어지고, 그러면 이제 텔프로 성장 차이를 좁히겠다는 거를 완벽하게 논파할 수 있는, 응?
야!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이렇게 딜교 한번 해주고 먹어주고 이런 거 이제 먼저 띄워주고요. 그죠? Bottom 이런 거 그냥 대놓고 뛰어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상대는 이렐리아는 못 오거든요. 그럼 이제 대놓고 뛰면은 루시안 죽었죠. 이거 무조건.
어서 덤벼.
근데 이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만약에 원래 루시안이 쭉 빼야 되는 건데 안 뺐네. 이런 것도 그냥 잡았죠 솔직히. 이런 것도 그냥 바로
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달라.
그냥 이렇게 잡아주고요. 점멸까지 아끼는, 방금도 이 점화가 아니었으면 솔킬각이 안 나오는 그런 거였죠.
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라인전 안 해주거든 이렐리아가. 이런 거는 먼저 밀고 그냥 이런데 합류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파이크여가지고 호응이 좋거든요. 그럼 그냥 먼저 가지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막을 수 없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풀 써야 돼? 아 아까워. 아니 이게 월식쿨이 돌아가지고 풀을 써야 되나?
더블 킬.
이렇게 되면은 미드타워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
서렌 나왔다. 바로 서렌. 아 좋은데요? 무지성 점화 아칼리? 점화 쉔은 무서운데? 아니 착취 점화 쉔? 심지어 이거 집에 돌발이격일 거 아니야. 아니 무서운데요? 이거 라인전 세게 가겠다 얘. 이러면은
심판대 앞에서 교양이 무슨 소용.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래는 반지를 들 생각이었는데 방패 가겠습니다. 라인전 조금 버티면서. 아 까비.
만만해 보여?
여기 뭐 있어?
큰 코 다칠걸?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아군이 당했 적 트리플 킬.
<clears throat> 자, 인베로 인해서 쉔이 1kill을 먹고 시작하지만 잘 해보겠습니다. 근거리 3개 태웠다. 이걸로 좀 잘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거리는 태웠으니까.
나 여기 있어.
쉔이 도발 찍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발 이거 거리 재주고.
원하는 바가 서로 다르니까.
이 스토리상 아칼리를 좀 도와줬던 게 쉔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얘를 잡으면 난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겨우 이 정도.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
아, 상대 왔다. 그럼 풀 쓸게요. 어쩔 수 없다. 아니, 이거 레드 3캠을 뛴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진짜 좀 너무한데요?
좋아. 이건 내가 이겼네?
근데 이건 라인 박아야 돼서 중밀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야만 해.
도발 빠졌는데 빨리 와줘.
장난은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그냥 이거 그냥 극딜 가겠습니다. 왜 극딜을 가냐고 물어보신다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극딜이 가고 싶어요, 이번 판. 그러니까 이유를 들자면 왜 극딜을 가냐. 쉔이랑 라인전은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잘 컸기 때문에 쉔이 마저템 뽑아도 뚫을만 하고, 그리고 쉔이랑 라인전도 안 하니까 얘네 다 물몸이죠, 나머지 애들은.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그래서 어차피 나머지 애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딜 가겠습니다. 리신 top동선
내 길은 내
일부러 도발 맞아줄게요, 이거. 이러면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6렙 타이밍을 일부러 상대한테 도발을 쓰라고 일부러 거리를 준 겁니다. 6렙 타이밍에는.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되고요. 풀까지 빼서. 이거는 그냥 쉔 올 타이밍쯤에 앞무빙 치면서 앞에서 경험치도 못 먹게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빨라 얘. 여기까지만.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 법.
원래 더 빨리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빠르지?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clears throat> 딴 라인이 좀 상황이 안 좋은데요? 근데 오히려 딜 가서 다행이야. 약간 좀 tanky하게 갔으면 얘네들 못 잡아요. 진이랑 벨코즈.
적이 내가 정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클레드 좀 안 되는 건데?
전쟁은 지저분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콤보를 너무 못 넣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